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오늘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고 위로받는 구절이 바로 오늘 묵상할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린 시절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신앙인들이 이 고백으로 힘을 얻습니다. 다윗은 목동 출신이었습니다. 양을 돌보던 경험이 있었기에 하나님을 목자라고 고백할 때 얼마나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았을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체험적으로 고백하는 신앙의 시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일 절은 버림받은 듯한 고통의 절규이고 이십이 절로 삼십일 절은 응답과 찬양으로 이어집니다. 핵심은 일 절부터 오 절에 담긴 탄식과 동시에 신뢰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여기서 부족함은 단순히 조금 모자르는 게 아니라 결핍 자체가 사라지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목자이신 하나님 안에서는 내 모든 필요가 채워진다는 그런 고백이죠. 목자는 양에게 풀밭을 준비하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합니다. 양은 혼자의 힘으로 길을 찾을 수 없지만 목자가 함께 할 때에 안전하고 배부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길에서 이 경험을 그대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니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참된 만족은 상황이 아니라 목자이신 주님과 함께 있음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다윗은 현실의 어두운 길도 숨기지 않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다. 아멘. 삶에는 분명히 골짜기가 있습니다.
죽음의 위험, 깊은 고통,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두려움보다 더 큰 사실을 붙들고 있습니다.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죠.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보호와 위로의 상징입니다. 양이 골짜기를 지날 때 목자의 지팡이가 옆에 있다는 사실 그 하나만으로도 두려움이 사라지죠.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의 임재를 붙들면 가장 어두운 골짜기에서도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고난을 없애주시는 것보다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확신이 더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은 인생의 모든 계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는 시입니다. 푸른 초장에서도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우리를 따릅니다. 결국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참된 평안은 문제가 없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목자이신 주님과 동행할 때 누리는 선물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시선을 목자이신 예수님께 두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래와 같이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사세요. 참된 목자이신 주님께 늘 시선을 두게 하옵소서. 부족함이 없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옵소서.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동행을 붙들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실하신 주님.